자, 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동남아시아 불교, 어, 지난번에 이제 말레이시아 불교, 그 다음에 이제 싱가포르까지 했어요. 이제 인도네시아가 남았는데, 아, 인도네시아는 상당히 큰 나라죠. 인구가 이제 삼억, 삼억 정도 되고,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거의 전부가 다 이슬람, 이슬람인들인데, 그 중에 그래도 불교가 어, 아주 미미하지만 그래도 불교가 있다. 뭐 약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불교를 세계적으로 둘러봄에 있어서 인도네시아라고 하는 동남아시아에서 아주 중요한 나라에서 불교는 어떻게 돼가는지 그걸 또 알아볼 필요는 있단 말이죠. 에, 그래서 이제 최근에 축구 때문에 인도네시아 소식을 가끔 들어요. 에, 내년에 있는 북중미 월드컵에 예선 통과를 해서 본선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는 들어가기로 결정이 났고, 이제 또 호주라든가 몇 나라가 결정난 상태에서 이제 여덟 장 반이 아시아에 배정돼 있는데 나머지 누가 들어가느냐 해가지고 이제 인도네시아가 뭐 중국하고 해서 이겼다 졌다 하고 뭐 또 인도네시아에서는 어 자국 선수들 갖고 안 돼가지고 말레이시아 사람들을 귀화를 시켜갖고 선수를 해서 열한 명 중에 아홉 명이 <laughs> 네덜란드 사람이어서 이게 네덜란드 팀인지 인도네시아 팀인지 알 수 없다고도 하고, 거기에 또 한국인 감독이 가가지고 잘한다 못한다는 말도 있고 막 이런 뉴스를 들어요. 참 특이한 게 어, 인도네시아가 예전에 에, 네덜란드 식민지 시절이 있었다는데, 우리나라 같으면 식민지 시절을 보낸 그 일본 하면 되게 미워하잖아요. 그런데 걔네들은 우리나라 식민지 했던 그 나라 선수를 계속 영입해가지고 거부감 없이 대표 선수도 만들고 이러는 거 보면 참 특이하긴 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어, 인도네시아 불교를 이제 이 회에 걸쳐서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제가 듣기로는 첫 시간에는 에, 고대 중세, 고대 중세 시기적으로 그때 중심으로 말씀해 주시고, 두 번째 시간에는 이제 현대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선 인도네시아 종교 전체 현황, 그리고 거기에서의 불교의 위치, 요거부터 말씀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자, 작가님 뭐 축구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서구 열강이 아시아로 이제 진출하면서 그 처음에 이제 그 포르투갈, 그다음에 이제 스페인, 그다음에 또 네덜란드, 그다음에 이제 영국 이런 그 나라들이 이제 아프리카를 지나서 스리랑카, 인도, 이제 동남아시아를 갖다 이제 이렇게 진출을 했는데 네덜란드, 네덜란드도 이제 대단하죠. 왜냐면 영국 못지않게 네덜란드도 그 동인도 회사를 가지고 있었거든. 그리고 그 도- 네덜란드도 아주 그 장사에는 귀신들이에요. 네덜란드 사람들이. 더치라고 그래. 더치페이란 말 있잖아. 더치페이. 화란 말이야. 화란이라고 그래. 화란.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 스리랑카 같은 데 이제 진출을 했어. 지금도 가면은 에, 스리랑카의 그 법원, 이 법률 관계는 그 네덜란드 후예들이에요. 지금도 그 말하자면 혼혈이죠, 혼혈. 스리랑카 그 말하자면은 법조계, 법조계, 예? 도규계는 네덜란드 그 후예들이 지금 장악하고 있다고 사실은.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그 또 태국에 거기 지금 아유타야 뭐 이런 데 이렇게 진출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도 그 누구지 그 화란 있잖아. 그 제주도로 이 배, 에?
하멜 아니야? 하멜? 하멜 펴르기.
화란도 있고 그 전에 배설도 배설도 있고 말이야.
어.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이 다 연구해 보면은 재밌는 얘기란 말이에요. 예, 그리고 또 일본에는 그 그게 있지 않습니까? 난각구라고 그래가지고 난학이란 게 있어. 난학. 난학이란 게 뭐냐면은 네덜란드 학이라. 네덜란드 학. 우리 뭐 한국학, 미국학, 뭐 중국학 하듯이 난각구, 난학이란 게 있거든. 난학. 일본이 가장 그 중세 시대에 개방을 한 것이 네덜란드한테 그 개방을 해가지고 네덜란드를 통해서 서구의 문물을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네덜란드가 동남아시아를 비롯해서 뭐 일본의 이 그 어떤 그 점령에 말하자면 그 영향이 상당했다고 이제 봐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뭐 스리랑카, 인도 이런 데 진출하다가 이제 뭐 안 되니까 저, 저 인도네시아를 갖다 먹은 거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인도네시아가 저 네덜란드 식민지로 오랫동안 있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긴밀하다. 어, 인도네시아하고 네덜란드는 이제 긴밀하고, 어, 인도, 스리랑카, 말레, 이제 말레이시아, 뭐 미얀마 여기는 영국하고 이제 길하고, 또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는 이제 프랑스하고 이제 긴밀하고 식민지였으니까.
그리고 태국은 이제 버퍼 존이라고 그래가지고 중, 중립이지, 중립, 완충지대죠, 완충지대. 태국도 사실은 먹으려고 그랬죠. 영국도 탐을 내고 프랑스도 탐을 냈지만은 이제 거기가 합의를 한 거예요. 그 완충지대가 우리가 필요하다 해가지고 태국도 태국 자체 왕실에서 외교적인 또 수완이 있었고 그래가지고 태국만은 그 독립국가로서 식민지 국가가 아닌 어떤 이런 나라로서 이제 존재했기 때문에 굉장히 태국, 그래서 태국 사람들이 자존심이 강합니다. 그런 것은 뭐 참고사항으로 하고, 그러면 이제 인도네시아는 지금 원래 옛날에는 뭐 아시다시피 엄청난 불교 국가였어, 거기가. 그리고 이제 그 남인도 쫄라, 쫄라라든지 뭐 이런 그 식민지 국가였고, 그런데 중세 시대에 육 세기, 칠 세기, 팔 세기 때는 스리, 스리위자야라고 그래가지고 엄청난 그 제국이 있었죠. 지금의 뭐 말레이시아랄지 뭐 이쪽에 뭐 태국, 그 캄보디아, 베트남 이쪽에까지도 영향을 미쳤던 곳이 스리위자야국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그 또 뭐가 있었냐면은 중국에 그러니까 이제 실크로드라는 것이, 실크로드라는 것이 이제 육상으로 뭐 아시다시피 중국 서안에서부터 어 화서해랑을 지나가지고 돈황을 지나가지고 어, 타클라마칸 사막, 예, 오아시스 이제 그 사막을 남로 북로를 지나서 그 총령, 예? 파미르, 파미르 고원을 넘어가지고 어, 지금의 이제 아프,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이렇게 해서 이제 인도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육로 실크로드인데, 실크로드가 이제 한동안 또 그 현장 이후에 현장 대사 법현 스님이나 세기의 동진의 법현이나 이제 육 세기, 칠 세기 때 현장 법사는 이제 육로로 갔지만 법현 법사는 육로로 갔다가 이제 해로로 왔고, 또 현장 법사는 이제 육로로 갔다 육로로 왔는데, 의정이라는 스님이 있어요. 의정. 어, 현장하고 뭐 비슷한 약간 후배지. 이런 분이 이제 그, 그 살아 계실 때는 이제 육로가 물론 그때도 이제 육상 실크로드라는 것이 이제 했지만은 이 또 해로가 또 개발이 됐단 말이에요. 해양 실크로드가. 그래가지고 의정이라는 분은 이제 중국 광동성에서 어, 인도네시아의 지금 수마트라 팔렘방이라는 데로 해서 이제 인도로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벌써 한 칠 세기쯤 되면은 인도의 그 날란다 대학이라고 있잖아요. 나란다 대학. 날란다 대학이 엄청난 이제 불교 학문 중심지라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 팔렘방에 분교가 있었어. 불- 분교가 스리비자야국의 지금 수마트라 그 팔렘방에 날란다 대학에 이제 일종의 분교 형태의 그 아카데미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국의 이제 광동성에도 이제 있었고, 광동성에는 뭐 본격적으로 있었다기보다도 인도를 가기 위해서 스님들이 이제 광동에 머물면서, 광동성 지금 광주지요. 광주에 머물면서 에, 산스크리트를 공부를 한다고. 아주 기초적인 거. 한번 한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좀 배워가지고 이제 배를 타고 지금 저 베트남 있죠? 베트남 하노이. 하노이가 또 경유지거든. 그쪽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인도네시아로 이제 가는데, 광동에서, 광동성에서 배로 상선을 타고 바로 그냥 인도네시아로 가는 경우도 있고, 또 베트남 하노이를 거쳐서 이제 가는 것도 있고 이제 하는데, 어쨌든 그 의정 스님 같은 경우에도 배로 다녔단 말이에요. 배로. 그래가지고 팔렘방 같은 데 가면은 이제 거기서 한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이제 공부를 합니다. 예비 과정을. 우리 뭐 예비고사 보듯이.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산스크리트라든지 또 마디아미카 중간이죠. 중간, 그다음에 요가차라 유식이지, 유식. 그때 나란다 대학의 그 주 커리큘럼이 교과 과정이 중간 유식이거든. 중간 유식. 나중에 그게 이제 십일 세기, 십이 세기 이슬람이 와가지고 완전히 그냥 초토화를 해버렸지만 그 전에 모든 나란다의 학풍이 티베트로 갔다. 티베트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티베트 불교가 중간 유식이 강한 거예요. 나란다 대학의 학통이, 학풍이 전부 티베트로 가게, 티베트로. 거의 백 퍼센트 그냥. 뿐만 아니고 불교뿐만이 아니고 뭐 베다라든지 뭐 의학이라든지 모든 인도 당시의 그 고급 학문들이 전부 티베트로 가가지고 다 그게 번역이 됐어요. 티베트로. 예? 송첸 깜뽀왕 아시죠? 얘기 들어봤지? 그분은 불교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티베트 문자를 만든 거예요. 문자를. 이제 그건 다른 얘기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인도네시아는 중세 시대에 이제 완전히 그냥 그 불교 국가예요. 불교 국가. 불교 국가고 뭐 스님들이 그냥 바글바글하고 말이야. 바글바글하고 그냥 엄청난 그 그냥 그 제국이 다 그냥 불교라 불교. 그러니까 날라 대학에 예, 거기에 그 말하자면은 분교가 있을 정도니까. 그리고 나란다 대학의 교수들이 또 가끔 와요. 여기 와가지고 또 가, 가르치고 말이지. 그리고 이제 그 또 아티샤라고 지금의 방글라데시. 지금의 방글라데시라는 건 옛날에 인도니까. 인도에 이제 뭐 날란다 대학뿐만이 아니고 한 몇 개 유명한 그 사원 대학이 있는데 지금도 방글라데시 가면은 그 유적이 있습니다만 아티샤라고 하는 유명한 그 고승이 있었어. 이분이 이제 여기 수리 비자육에 와가지고 밀교를 전해, 밀교. 금강승 밀교. 그러니까 지금의 보로부두르라는 것이 한 구 세기쯤에 그게 만들어졌는데, 에, 족자카르타라고. 거기도 이제 저기 그 자카르타하고 다르죠. 조그만 그것도 다른 섬인데. 그게 만들어진 것이 전부 그 말하자면 밀교 영향이거든. 밀교 영향. 밀교가 또 한동안은 그리 들어갔거든. 그것이 다 나란다에서 다 이렇게 학풍이 그리 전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보로부두 나도 한 몇 번 가봤습니다만은 사실 지금 인도네시아라는 것이 중세 이제 이후에 이슬람이 갖다가 이제 이슬람 상인들이 말이지, 아랍 중세 중동에서 다니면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것이 처음에는 그게 하나의 그 해안가에 이렇게 항구 도시 같은데 이런데 이제 그 말하자면 이슬람 상인들이 이제 수소, 어? 그 기지였거든, 기지. 무역 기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종교도 이제 따라오게 되고, 어, 그 사람들이 뭐 신앙적으로 장사하면서 어디 또 정신적으로 의지할 곳이 또 있어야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모스크를 갖다가 이제 하나 둘 세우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제국이 무너지면서 그냥 이슬람화가 돼버리고, 어, 그때는 불교가 주로 종교였지만은, 음? 이슬람이 이제 도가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정치 지도자들도 그리 기울어지는 거야. 작가님, 우리나, 잠깐 우리나라 그 현실을 봅시다. 우리가 뭐 다 우리가 겪었잖아. 불교가 막강했잖아, 지금 사실은. 그렇지만 또 다른 종교가 지금 막강해지니까 정치인들도 거기 눈치를 보게 되고 말이야. 표를 의식해가지고. 지금 여 광화문 같은 데 가봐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은 어떤 한 종교가 아무리 강해도 주로 종교에 있지만은 이것이 무너져 버리면은 다른 종교가 치고 들어온다 이 말이야. 들어오면은 기존의 종교는 사그라져 없어져 버린다고. 그것이 지금 중앙아시아, 중앙아시아, 우즈베키스탄 뭐 저런 데가 다 불교였거든 옛날에는. 그러니까 지금도 인도네시아도 불교였단 말이야. 엄청난 불교 국가였다고. 그게 지금 이슬람이 완전히 그냥 구십오, 육 퍼센트 차지해버린 거야. 지금 불교는 소수 종교가 돼버렸어. 인구가 한 이억 팔천만, 한 삼억 되는데, 삼억 되는데 불과 뭐 이삼백만 밖에 안 돼, 불교가. 불교 인구란 게. 그것도 주로 화교 위주의, 중국계 화교 위주의 말이지. 그러나 거기에 보로부두르라는 엄청난 그 탑이 있거든요. 유적이. 거기, 거기 뿐이 다른 데 군데군데 가면은 이제 불교 유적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고고학적으로 지금 뭐 일일이 다 소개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중세 시대에 특히나 스리비자유국 시대에는 엄청났었다. 불교라는 것이. 인도 날란다 대학에 브랜치 분교가 있을 정도였단 말이야. 거기서 이 년 내지 삼 년 정도 거기서 산스크리트 내지 다른 그 교과 과정을 어느 정도 하고 가야, 하고 가야 나란다 대학에서 이제 받아줄까 말까였거든. 바로 가면 안 받아줘. 여기서 어느 정도 좀 예비, 예비 공부를 좀 하고 가야 거기 가서 이제 바로, 바로 이제 그 바로 입학이 되는 그런 실정이었기 때문에 이제 의정스님 같은 사람도 어, 팔렘방에 가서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거기 가서 입학을 해가지고 어, 그분이 이제 지은 책이 뭐 있잖아요. 남의 귀진해법이라든지 뭐 그다음에 서, 인도 서역 구법승 뭐 이렇게 보면 쭉 그 리스트 보면은 그분 그 책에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신라 시대에 말이지. 그 뭐 현태라든지 이런 분들이 가서 거기 가서 이제 나란다 대학에서 공부했다는 그 기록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보면은.
그리고 이제 혜초 스님, 혜초 스님도 나중에는 이제 팔렘방으로 해서 간 거예요. 광주에서 출발해가지고 팔렘방을 거쳐가지고 인도로 들어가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육로로 말이지. 지금의 저 타지키스탄 있죠? 타지키, 타지키스탄. 와한 계곡을 넘어가지고 파미르로 해가지고 중국으로 이렇게 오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왕호 천축국정이라는 이제 책을 쓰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인도네시아가 칠 세기, 팔 세기 뭐 이런 때 엄청난, 육 세기 뭐 이런 때 엄청난 불교 국가였지만은, 어, 그것이 지금은 이슬람 국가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종교가 무너져 버리면은 다른 종교가 치고 들어온다니까. 그러면 옛날 종교는 없어지는 거야. 유적만 남아, 유적만. 문화재만 남는다고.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하세요.
우선 그 불교가 어, 제가 볼 때는 이슬람하고 이제 신을 중심으로 한 세 개의 대표 종교가 있잖아요. 유태교가 있고 기독교가 있고 이슬람교가 있고 다 이제 유일신을 믿는 종교죠. 근데 이제 불교는 부처님이 신적인 존재이긴 하지만 신은 아니고 이제 법을 믿는, 불법을 믿는 종교인데, 그래서 저는 신교와 법교로 종교를 나누는데, 이 신을 중심으로 해서 믿는 종교의 특징 중에 하나가 신심이 강해요. 그러니까 하느님이 우리 편이기 때문에 그 양반한테 충성하면 다 해준다 해가지고 올인을 해요. 근데 이 불교에서는 부처님이 다 해준다고 원래 한 건 아니거든요. 네가 해라 <laughs> 하고서 자력 종교가 되다 보니까 그 신심이 상대적으로 좀 약해. 내가 볼 때는 신심이 제일 강한 게 이슬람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 개신교고, 성당에 가면 신심이 좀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둘이 맞붙으면 항상 불교가 져요. <laughs> 신심도 그렇고, 또 하나는 세속성이 없어. 불교가 세속하고 담쌓고 특히 스님이 되면 무소유자가 되면서 어, 세속하고는 등을 지는 건데, 이슬람이나 기독교에서는 세속과 항상 관계를 지으면서 어, 하니까 세속성이 강해. 구약 성경 같은 거 보면 뭐 세속성이 얼마나 강합니까? 막 이교도들을 죽이고 막 빼앗고 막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불교가 언제 남의 종교를 빼앗고 뭐 강압하고 그런 적이 없잖아요. 이것이 평화로운 불교로서는 좋은데 경쟁으로 맞붙으면 이게 힘쓰는 놈들이 이긴단 말이지. 이런 그 불교의 태생적인 그 부드러움, 평화, 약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맞붙으면 계속 지는 그런 결과가 나오긴 나오는데 이건 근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날란다 대학이 무너질 때하고 비슷한 상황이 어, 인도네시아에서도 있었던 거죠.
그렇죠. 인도네시아도 이제 십삼 세기부터 이슬람교가 이제 뭐 완전히 그 진출해가지고 다 석권해버린 거지. 그러니까 그 전에는 힌두교하고 불교가 공존했어요. 그 전에는. 힌두교가 저 남인도에서 이제 많이 들어왔고, 그다음에 이제 불교도 같이 들어왔고, 그다음에 그 건축이라든지 이런 것이 영향을 받은 거거든. 뭐 아시다시피 캄보디아 앙코르와트도 다 그 남인도에서 온 건축 기술이란 말이야. 근데 이제 그 처음에는 이제 힌두교, 불교가 같이 와서 공존했고, 지금 이제 불교는 보로부두르 사원만 남아 있고, 그다음에 이제 힌두교는 발리에 가면 남아 있어. 발리. 발리 섬이라고 있죠.
네.
발리만큼은 이제 힌두교가 이제 그 힘이 남아 있고 힌두교도가 있습니다. 거기는 힌두교 사원도 있고. 그래서 그 축제란 게 있어. 발리 가면은 힌두교 축제가 지금도 발리 섬에는 힌두교의 그것이 그대로 지금 문화가 이제 유지되고 있- 있고 그다음에 불교는 이제 보로부두르 사원만 이제 있지요. 이제 고대 중세 시대의 어떤
제가 한 말씀 덧붙이면은 이제 제가 뭐 스님도 아니고 학자도 아니고 그냥 일반 제가 불자지만은 어, 불교를 걱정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미래의 불교는 어떻게 돼야 될 것이냐. 그- 그래서 미래 불교에 대해서 법보신문에 일 년간 글을 쓴 적도 있어요. 근데 그 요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불교의 세속적인 관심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팔만대장경에 어마어마한 그 가르침이 있지만은 거기에서 세속적으로 네가 세속적으로 성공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라든가 뭐 이런 얘기는 하나도 없거든요. 전부 남을 도와라 이런 건데 세속이라는 건 돕는 걸 원리로 하는 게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경쟁하고 투쟁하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군사적으로 부딪히고 거기서 조정하고 타협하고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기독교라든가 이슬람에서는 그 세속 문제를 많이 말을 해요. 더군다나 뭐 이슬람 같으면은 창시자인 무함마드 자체가 칼을 들고 싸우면서 아니면 죽이고 막 밀고 나가고 막 그렇게 하면서 정치인이었잖아요. 군인이었고. 근데 부처님은 칼 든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죠. 승려가 칼 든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고 모기도 지금 잡을까 말까 하는 판인데, 그래서 이 세속적인 그 생물학적이고 진화론적이고 경쟁적이고 이 세계와 도, 불교가 말하는 불법, 남을 돕고 남을 위해 주고 남을 위해 기도하는 이 두 가지의 관계에 대해서 잘 정립이 되어서 세속 문제는 세속 문제대로 건강하게 해결하고 또 해탈하고 열반을 성취하는 건 또 성취하는 걸로 하고 이 두 가지 관계가 잘 정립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 세속에 대해서 너무 그냥 나몰라라 이렇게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하면서, 근데 한국으로 넘어오면 또 조계종이라든가 일반 사찰에 보면 세속 문제를 또 나몰라라 할 수도 없으니까 그냥 우왕좌왕 대충대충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 세속과 도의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우리 불교인들이 연구하고 재정립을 해서 건강한 세속적인 삶을 살면서도 종교는 종교대로 또 열반을 추구하고 깨달음을 추구하고 하는 양면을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 이 문제가 에, 앞으로 불교가 세상에서 힘을 갖는데 기본적인 것이다. 그래서 조계종에 가보면 뭐 불교 백년위원회인가 뭐 이런 것도 있고 미래 불교를 연구한다고 기관을 세워놓기는 있는데 뭘 연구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 나름으로는 지금 사 년째 쓰고 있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이제 삼 부로 돼 있거든요. 앞전자 전불교, 그 다음에 본불교, 그 다음에 이제 신불교, 세 번째가 신불교인데, 이 전불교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세속에서 출발해서 불교인이 되기까지 그 세속이 뭐냐에 대한 이야기고, 본불교는 이제 그래갖고 절 안으로 들어가서 그 불교가 뭐냐 이 얘기고, 세 번째는 세속 정신과 본불교를 어떻게 조화하고 융합할 거냐 그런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뭐 얼마나 깊이 있는 고찰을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쓰고는 있어요. 어쨌든 인도네시아 불교를 보면서 어, 거기서 왜 불교가 멸망했는가, 그 세속 정신이 부족해서 그렇거든요. 에, 그러면 스님들은 칼을 안 들어도 재가 신자들은 저항할 수 있어야 되고 주장할 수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한번 어, 그 불교인들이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인도네시아 고대 중세 불교가 멸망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 인도네시아 불교 일 편 고대 중세편을 마치겠습니다.
예, 예.